아, 오늘은 아, 학암포 패들보드 투어를 갑니다. 아, 학암포는 아, 원북면, 태안을 기준으로 태안반도는 태안읍, 소원면이 동서로 이어져 있고, 북쪽으로는 원북면, 이원면이 있고, 남쪽으로는 남면, 그 다음에 안면읍, 고남면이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은 원북면 학암포 해수욕장. 만리포 바다캠프에서 출발해서 어, 송현 삼거리를 지나서 어, 의항, 그 다음에 소군, 의항 소군만, 소군을 지나서 어, 신두리를 지나갑니다. 신두리 뒷길 쪽 산길로 지나가면 원북면하고 태안으로 가는, 그러니까 화력, 서부 화력하고 태안을 연결하는 아, 국도를 만나게 됩니다. 거기서 음, 좌회전해서 음, 가면은 학암포 해수욕장이 나옵니다. 학암포 해수욕장은 아, 약간 북쪽이 그 캠핑장이 있는 마을이 있고, 그 다음에 아, 남서쪽, 남서쪽이 아, 해변으로 돼 있는 지역이고, 더 남쪽으로 내려오면 구례포 해수욕장이 있고, 그 끝에는 먼동, 옛날 먼동 드라마 촬영한데, 그리고 더 오면 어, 신두리 해수욕장입니다. 아, 이쪽 그 소원면, 원북면, 이원면은 아라매길이라는 걷기, 소원길, 태백길, 뭐 아라매길, 어, 해변을 걸을 수 있는 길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. 오늘 날씨는 아주 화창하고 물때는 대략 만조가 아마도 한 두 시 정도 될 것 같은데, 아, 일단 가서 좀 쉬었다가 아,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오후에 물이 들어오는 시기에서 학암포 해수욕장 앞에 있는 작은 섬 아, 둘레에 아, 광어 포인트에서 패들보드 낚시를 한번 시도해 볼까 합니다. 평일이라서 음, 차량 운행도 많지 않고 거리에는 뭐 노란 꽃도 많이 피어 있고 좀 여유로운 아, 도로네요.